그 저희 팀이 올 시즌에 좋았던 게 수비가 좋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김영웅 선수나 뭐 이재현 선수나 뭐 김지찬 선수나 이런 선수들이 기둥을 잡아줘야 삼성 라이온즈가 나중에 강해지는 거거든요.
김지찬이 과연 이 루를 훔쳐낼 것인지.
어떻게 해서든 공을 맞춰서 일 점이라도 일단은 들여보내야 된다, 이런 생각이었어요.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 제가 설정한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온다면 그 공은 어떻게 해서든 무조건 맞힌다. 공만 일단 정확하게 맞히면 일 점은 들어온다라는 생각에 네, 타석에 임했는데 맞는 순간 이런 넘어갔다라는 걸 사실 느끼긴 했지만 긴 시간 동안 포스트시즌에 가지 못한 어떤 무거운 짐이 있었고 긴 어두운 터널을 좀 뭔가 빠져나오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밝은 시간에 경기가 끝났는데 힘들게 보냈지만 또 이런 날이 왔구나라는 밝은 빛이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들었던 것 같습니다.
주장으로서의 책임감이 되게 많으셨던 것 같고 자욱이 형도 매 경기마다 다 집중하시겠지만 플레이오프 일 차전 그냥 그 가을 야구 갔을 때는 더 그게 몇 배가 된 것 같아서 되게 믿고 잘 따라갔던 것 같습니다.
네, 잡아당긴 타구 유격수 잡아냈습니다. 그리고 일 루에 멋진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이재현.
시즌 때랑은 다르게 약간 올해 뭔가 개막전 하는 느낌? 개막전 때도 타석에서 뭔가 다리가 좀 떨리더라고요. 치기 전에.
영웅이란 이름을 가을에도 각인시키고 있는 김영웅.
체인지업이 들어와서 그냥 컨택만 하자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좀 떠가지고 저희 구장이 조금 작기 때문에 또 그게 잘 넘어간 것 같아요.
엘지는 또 한 번 투수 교체를 단행합니다. 김진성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았습니다. 들어 올렸습니다. 담장 넘어갑니다. 디아즈의 투런포가 나오면서 스코어 칠 대 일.
자, 결국에는 디아즈 선수가 김진성 선수의 이 포크볼을 정말 끝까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
아, 또 경기장 안쪽에는 엘도라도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.